아니야, 이건 너무 진부하잖아. 지금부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게.
안녕, 나는 스물두 살, 현재 명지대학교 디지털 미디어과 휴학 중인 정예림이야. 나는 영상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디지털 미디어과에 진학했고 사람을 좋아하는 평범한 대학생이야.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고 웃음도 많고 흥도 많고 춤, 노래, 술자리 다 좋아해. 아, 술은 잘 못 마셔. 이건 비밀인데 새내기 때 학과 응원단 활동도 했어. 대학교 입학해서는 학과 학생회 이 년, 학과 영상학회 이 년, 그중 일 년은 학회장으로 활동하면서 휴학 전 열심히 학교 생활을 했어. 그 외에도 디자인 소모임, 영상 서포터즈 등을 통해 기획, 촬영, 편집과 같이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역량을 키웠고 리더십과 책임감 또한 갖췄어. 휴학하고 나서는 화이트진로 서포터즈, 코스모뷰티 서울 서포터즈도 하면서 콘텐츠 제작과 기획에 있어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있어. 그렇다고 내가 영상과 성장에만 미쳐 살았냐고? 아니 아니, 알바도 쉬지 않고 했지. 나는 수능 끝나고부터 지금까지 쭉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 지금은 씨지브이 미소지기로 일하면서 누구보다 뜻깊은 경험을 하고 있어. 잠깐! 그렇다고 놀지도 않고 일만 하냐고? 아니 아니, 나 노는 것도 잘해. 스물두 살까지 무려 엠티만 다섯 번 이상 갔다고. 아우팅 포함하면 훨씬 더 많아. 그리고 내가 모은 돈으로 해외여행도 세 번이나 갔다 왔고 외에도 친한 사람들과 계속 시간을 가지며 에너지를 충전하고 잘 놀고 있어. 하, 짧은 시간 안에 나에 대해 담아내기란 쉽지 않네. 유쓰피릿 십육 기로 활동하며 미처 담아내지 못한 내 모습들 더 보여주고 싶어. 놀면서 스펙을 쌓는다는 어쩌면 모순적인 말을 유스피릿에서 내가 꼭 경험해보고 싶어. 그럼 안녕!
어때? 이렇게 잘 놀고 잘하고 책임감과 성실함까지 갖춘 내가 유쓰피릿 십육 기 해야 되지 않을까?